마을버스 제도에는 그 시내버스와의 중복 정류장 제한이라는 게 있습니다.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간에 같이 설 수 있는 정류장을 네 개로 한정돼 있다는 겁니다. 마을버스들이 좋은 길은 냅두고 이면도로로 다닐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. 한번 제가 현장에 나가서 이러한 것이 어떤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마을버스가 다니는 이면도로에 와 있습니다. 마을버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저 보세요. 저 정말 힘들게 나오고 있습니다. 복잡한 도로에 마을버스까지 이렇게 다니는 풍경을 보니까 매우 위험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시장 안에 이런 마을버스가 다닌다는 것이 안전상으로는 매우 위험하다. 마을버스가 다니는 또 다른 길에 와 있습니다. 저 마을버스 한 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한번 저것은 어떻게 통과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참 위험합니다. 자, 이 안에는 시장인데 저 시장 안으로 마을버스는 들어갑니다. 안전하게 가야 할 텐데 안전운전 하시고 이면도로 사고 개선이 하루빨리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.